김장훈이 칠 년간 출연금지 당했던 이유.
왠지 형의 죽음을 딛고 일어나는 느낌이 별로여서 당일날 제가 펑크 내고 도망갔거든요. 매장당했죠, 뭐 가요계에서.
김장훈이 가수로 데뷔할 수 있었던 건 김현식의 영향이 있었는데 둘의 어머니가 친자매처럼 친한 사이였고 때문에 김현식과 김장훈도 친형제처럼 지냈다고 한다. 이후 김현식이 음반 기획자들에게 고음이 진짜 좋은 동생이 있다고 소개시켜줬었는데 김현식이 세상을 떠나고 일 년 뒤 음반 기획자들은 김현식 동생이 있다고 했었지 라는 말이 생각나 김장훈을 찾았고 김장훈의 노래를 들은 기획자들이 앨범을 제작해 가수로 데뷔할 수 있었다고 한다. 그리고 드라마로 김현식의 노래가 다시 인기를 얻으면서 골든디스크에서 김현식의 노래를 부르기로 되어 있었지만 현식이 형의 죽음을 딛고 일어나는 게 별로라는 생각에 방송 펑크를 내고 잠적해버렸고 이 사건으로 김장훈은 칠 년간 방송 출연 금지를 당하게 됐다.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방송 출연 금지가 풀린 이후에 어머니가 사업 실패 후 고생하는 걸 볼 수 없어 소속사와 계약을 하게 됐는데 계약 조건은 다음 세 가지였다고 한다. 대중적인 음악을 할 것, 방송에 출연할 것, 싸우지 말 것을 약속 후 계약이 됐으며 나와 같다면이 흥행하면서 무명가수에서 벗어나게 됐다.